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저희는 인천 인하대학교에서 인하대학교와 한양대학교의 승부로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이 경기 김성민 해설위원과 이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방준호, 이현승, 고우진, 김광현, 이준영, 김형근까지 소개되고 있고요.
네.
서현일 선수가 일 학년인데 좋은 활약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네.
자, 세터 박태성 그리고 최여름 선수가 또 오늘도 등판을 합니다.
네.
서원진 선수가 또 미들블로커의 역할을 해줘야 되겠고, 바이러사이아는 뭐 미들블로커, 뭐 라이트, opposite 다 볼 수 있는 그런 선수.
그렇습니다. 신호진 선수까지 오늘 여섯 명의 어, 기존에 있는 멤, 어, 구성원 그대로 지금 오늘 출전을 하게 됩니다.
예. 자, 일 세트 시작됐습니다. 고우진의 서브였고요. 시간차 받아냅니다. 이현승 왼쪽 때렸어요. 넘어갔는데 나갔어요.
아,
공격 성공합니다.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바이러사이안. 자, 리시브 잘 받았고요. 속공 강력하게 이준영입니다.
오! 이준영! 많이 이야기했던 부분이 파이팅이 굉장히 좋은 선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도 좋은 서브 잘 받아낸 방준호였고요. 왼쪽 블로킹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네트 싸움. 자, 여기서 중심을 잃고 말았습니다. 자, 이준영 선수가 함께 네트 싸움을 하다가 예, 중심을 잃어버렸습니다. 이 서브를 잘 받아내야 되는데요. 그리고 또 한 번 꽂힙니다.
들어갔어요.
절묘한 코스. 자, 신호진 오늘 초반부터 폭주합니다.
<laughs>
어, 이 선수 이름 보고 같이 농담했거든요. 야구 선수 중에 예, 김광현 선수가 정말 잘하거든요.
네. 아. <laughs>
그만큼은 좀 해줘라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시작이 좋습니다.
와우!
블로킹! 자, 바이아르사이안을 막아냈습니다.
김영근이죠?
자, 김영근 선수가 막아낸 것 같아요. 자, 서현일 선수의 서브입니다. 서현일도 유이십 대표팀을 거치면서 한층 더 성장된 모습. 왼쪽 퀵 오픈 블로킹! 자, 박태성 선수가 이 공을 막아냈습니다. 같이 호흡하고 있습니다.
어!
서브 에이스 김광현.
들어갔어요. 김강현이죠?
아, 날카롭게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김광현.
네, 김강현.
앞서 있는 인하대학교 박태성 선수의 서브입니다. 이 선수가 이 기흉이 좀 있으면서 어려움을 좀 겪었는데 넘어왔고요. 오, 블로킹!
아이고.
단독 블로킹이에요. 신호진! 이 스파이크가 강했기 때문에 천장이 닿고 말았습니다. 김영근의 서브. 가운데를 뚫어봅니다. 신호진.
신호진.
하지만 또 리시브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네.
점점 리시브 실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왼쪽 개가 코트 안쪽 방준호 주포로서 활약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들어갔어요. 방준호. 그렇습니다.
자, 그대로 넘어왔어요. 찬스볼입니다. 이현승 왼쪽 다시 방준호.
어, 방준호.
그러니까 상당히 강하게 흐르는 선수예요.
그렇죠.
네.
어, 서브 좋고요.
백토스 바야르사이안 가볍게 해결합니다.
바야르.
이 선수의 이 체공 능력은 엄청나요. 하고 있는 이번 시즌 올해 우병헌 선수입니다. 팀의 주장이기도 합니다.
어, 서브 좋고요.
자, 좋은 서브예요. 흔들리는 리시브 라인 신호진 이 공을 포인트로 연결해야 됩니다.
아하. 대학 U-리그를 지금 보내는 입장에서 굉장히 많은 성장을 했습니다.
예.
네. 어, 서브예요.
오우.
서현이.
서브 턴입니다. 오버헤드 패스 짧았고요. 그러나 속공으로 연결 살아있습니다. 삼 단 연타 이현승, 아, 넘어가는 공 여기서 네트 싸움에서 지고 말았군요. 예.
너무 어, 부족한 부분이 좀 아쉬워 보입니다.
세트 포인트 인하대학교입니다. 이번에도 길어요. 그리고 네, 바야르사이안이 그 앞에서 있었고 세트를 마무리 짓는 포인트였습니다. 세트 출발합니다. 보고 있으니까요. 그 이세들의 활약도 보는 재미, 예, 우리 팬 여러분께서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살았고요.
때려봅니다. 블로킹!
아하.
신호진! 득점을 잘 잡아야 돼요.
그렇죠.
신호진의 플로터 서브 살받쳐 올라가는 한양대. 시간차 블로킹. 다시 밀어넣기. 신호진이 커버했습니다. 시간차 바야르사이안.
이네요.
뭐 라이트나 레프트도 좀 했었으니까요.
네.
어퍼짓 그리고 아웃사이드 히터의 경험도 있습니다.
아우, 들어갔어요.
신호진 또 서브 에이스예요. 오늘 서브 에이스 세 개째 계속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현승 세트의 서브였습니다. 백토스 신호진 백어택 성공합니다.
신호진.
서브 에이스 두 개, 연맹 이 차 대회 때 서브 에이스 세 개. 참 까다로운 서브를 구사하는 선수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공격 성공 역시 고우진 되고 말았습니다.
고진.
최여름 선수가 서브를 준비합니다. 강한 서브 네트 맞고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아, 바야르사이안과 신호진의 호흡이었습니다.
아하. <laughs> 지금 나와줬습니다.
특히 또 신호진과 바야르사이안은 사 년을 또 함께 했잖아요.
그렇죠?
네, 호흡이 그렇게 잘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찬스볼이 인하대입니다. 왼쪽!
더 재밌게 지금 배구를 하고 있네요.
자, 그걸 빨리 꺼야 돼요. 상대 이 분위기를 죽여야 되는데 계속되는 공격.
네. 서현일.
서현일의 연속 포인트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서현일.
서현일의 서브는 역시 위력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깊게 빠르게 그러나 받아냅니다. 백토스 후회 공격 신호진.
오호.
재치 많고 재능이 많고 할 줄 아는 게 많은데, 자, 오버헤드 패스 리시브 짧았습니다.
자, 감아 들어가고요.
최여름 블로킹 틀어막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형근.
김형근 정확하게 성공했어요.
이현성의 서브 또 한 번 리시브를 흔들리게 만들었습니다.
자,
최여름 다음 번 블로킹, 또 한 번 김형근입니다.
김형근.
연속 두 개 블로킹 포인트. 제가 이천십칠 년도부터 배구 중계를 했었는데 대학 배구를 저렇게 언터처블인 선수는 없었어요.
아, 서브 에이스예요.
예.
최여름의 서브 에이스까지 나오면서
최여름이 서브 에이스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장점을 잘 살릴 수 있을지.
어우, 좋아요.
또 한 번! 오!
자, 찬스볼이고요.
그대로 넘어갑니다.
자,
찬스볼. 야, 신호진 이걸 또 틀어막군요.
좀 아쉬웠던 공격이지만 일단 신호진의 블로킹 대단합니다.
자, 한양대 찬스볼이었는데 너무 아쉬워요. 우병헌 벗어났어요. 이 세트도 인하대학교가 가지고 갑니다. 삼 세트 시작됐습니다.
한양대학교.
이한울 선수의 모습도 보입니다. 그동안 많이 안 보였던 선수들을 지금 투입하고 있는 양진우 감독이에요.
네, 맞습니다.
자, 대각 공격 신호진 가볍게 포인트 만들었습니다. 어, 일단 일 대 일입니다. 잘 버텼습니다. 그리고 김형근 직접 받았고 어려운 볼. 자, 이걸 또 살려내는 인하대학교 박규환 리베로 블로킹 살아있어요. 그리고 때려봅니다.
서현일.
서현일.
하하.
한양대학교 마지막 세트에 몰려있습니다. 좋은 서브 오픈 스파이크 블로킹.
자, 맞고 넘어왔습니다.
자, 다시 넘어왔어요.
다시
오른쪽 김형근. 자, 위력이 없었던 밀어넣기 다시 넘어옵니다. 왼쪽 블로킹 신호진. 그거에 다 걸리고 있는 지금 한양대학교인데 돌파구가 필요합니다. 시간차 블로킹 또 한 번 신호진.
지금도 신호진.
다섯 개째. 경기를 쉽게 가져갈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신호진 오늘 서브에이스 세 개 있습니다. 강한 서브 하지우 몸을 날리면서 받았고요. 삼 단 넘깁니다. 찬스볼 서원진 그리고 가운데 바이러스 사이안 블로킹 이준영.
이준영!
자, 이준영이
를 뒤에 한양대의 수비 라인진이 조금 더 빨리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워낙에 강하게 들어온 것도 있지만 아, 지금도 좀 잡을 수 있었던 부분이 아니었나 좀 아쉬워 보입니다.
네,
아, 서브!
조금 잡아줬으면 어땠을까. 살아있어요. 아, 서현일의 서브가 정말 날카로웠습니다. 그리고 찬스볼 바운드 대공 살려낼 수 있습니다. 이현승 백토스 직선 공격 받아내는 인하대학교의 수비라인 신호진.
들어갔어요.
아. <laughs> 예, 서로 두뇌 싸움이었는데 최여름 선수가 한 수 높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푸싱으로 가운데 보고 성공했어요. 네.
아, 흔들려요.
아하, 서현이 서브 에이스예요.
서브 득점. 서현일, 서현일의 지금 서브가 계속 이어지고 있었는데 결국 하나 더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두 번째 서브 득점 서현일입니다.
잘 맞춰 올라갑니다. 왼쪽. 자, 오랜만에 시원한 강타.
좋아요. 네, 김영근.
김영근. 고 한양대는 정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더 이상 늦으면 안 돼요. 십육 대 칠입니다.
좋아요.
자, 이런 공격이 계속 연속으로 좀 나와야 됩니다.
고우진.
네.
맞습니다.
올해 필요할 때마다 쏠쏠한 활약을 보여줬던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김영근의 서브였고요. 속공!
속공.
바야르사이암.
고우진.
도우진의 서브. 오버헤드 패스. 아무도 없습니다. 바야르사이암 파이프 공격 통합니다. 저도 인하대가 먼저 올라와 있습니다.
아,
아, 이거는 한양대학교 너무 아쉽죠. 자, 이십이 대 십일. 자, 어렵게 받았고요.
고우진.
고우진, 아, 성공했습니다.
어, 좋아요.
자, 이렇게 끝까지 가야죠.
그렇습니다.
선수가 부상일 때 일 학년으로서 세터 역할을 해줬는데 원포인트 서브로 들어갔습니다. 블로킹 파운드 된 공 넘어왔습니다. 이현승 그리고 김영근 살려냅니다. 인하대학교. 아하. 자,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세트스코어 삼 대 영. 인하대학교가 한양대학교를 완벽히 제압하면서 이천이십이 KUSF 대학배구 U-리그 결승전, 최종 결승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